속광이 은은하게 비치면서 탁 찰떡 같은 피부를 연출해줄 수 있는 커버력도 웬만한 이런 잡티들은 거의 다 커버가 되고 엄청 얇게 발리는 뽕을 아주 그냥 제대로 뽑고 가겠다. 6,000원 상당의 퍼프 3개를 끼워드립니다. 주머니에 그냥 이렇게 꽂아드린다. 이거야말로 진짜 역대급 최대 할인율에 뽕을 다 뽑아가는, 제가 써봤던 쿠션 중에 마스크 테스트 했을 때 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여러분들 제가 쿠션만큼은 정착템이 없을 정도로 진짜 깐깐한 거 아시죠? 그래서 쿠션 광고, PPL 이런 거 일절 한 번도 한 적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진짜 한 통까지 다 비우면서 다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심지어 역대급 구성, 역대급 할인, 첫 제 무찌 이름을 걸고 총 7일간 마켓을 들고 왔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좋은 제품력에 비해서 너무 안 알려져 있는 느낌이 들길래 이게 사실 찐 추천템 소개해주시기로 유명한 재윤님이 써보시고 너무 좋아서 광고까지 진행했던 제품이고 우리 민스코님도 광고 일절 안 받으시고 내돈내산으로 너무 좋아가지고 꾸준히 이렇게 브이로그에 내놓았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무찌까지. 이쯤 되면 제품력은 진짜 믿고 쓰셔도 되겠죠. 자, 요즘 대세는 뭐다? 약간 뉴진스처럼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그래서 뭔가 색조 제품들도 이런 트렌드에 따라서 되게 자연스러운 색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쿠션 중에서는 뭔가 본래 내 피부를 내추럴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쿠션은 저는 아직까지 못 봤거든요. 그런데 제가 느꼈습니다. 한마디로 2022년 요즘 트렌드, 자연스러운 내 피부 같은 그런 자석 쿠션입니다. 그런데 제가 왜 제품력에 비해서 이게 잘 안 알려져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냐면 사실 이게 남자 쿠션으로 진짜 유명하거든요. 자, 그러면 왜 이 브랜드에서 남자 쿠션이라는 타이틀을 자신 있게 내걸었느냐? 보통 여성분들은 화장하는 게 익숙하니까 어느 정도 묻어남에 있어서는 좀 인지를 하고 넘어가시거든요. 근데 오히려 남성분들이 저는 묻어남 그리고 지속력 이런 거에 저는 훨씬 예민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남자 쿠션으로 이렇게 밀고 갔다 이 말은 뭔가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고 깔끔하게 발린다 이거를 이렇게 길게 말하지 않고도 이 단어로 저는 탁 와닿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소개해드린 뭐다? 대역죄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좋은 제품 오로지 무찌마켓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역대급 추가 구성까지 제가 땡겨왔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뭐다? 바로 비레디의 마그네틱 피팅 쿠션입니다. 이게 지금 쿠션이 리뉴얼 됐는데 리뉴얼 런칭하자마자 올리브영 전체 카테고리에서 1위를 했던 제품이래요. 근데 이렇게 1위를 한 제품인데 어? 나 왜 이렇게 생소하지? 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바로 남자 쿠션으로 나왔다는 점. 여러분들도 지금 남자 쿠션이라고 하면 솔직하게 지금 생각나는 게 뭐예요? 첫 번째, 호수가 어두울 것 같다. 두 번째, 뭔가 사기가 좀 그렇다. 약간 이런 느낌 드시잖아요. 저도 그런 마음에 이거 테스트했을 때 조금은 편견을 좀 많이 가지고 사용을 했거든요. 제 이 무찌 채널 시청자의 성비가 압도적으로 여성분들이 진짜 많아요. 비레디 담당자분이 요거를 노렸지. 이 좋은 제품을 여성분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줘. 우선 제형 자체는 마그네틱 피팅 쿠션, 이거 이름에 맞게끔 자석같이 착 피팅되면서 본래 내 피부를 되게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트한 제형입니다. 입자가 되게 곱고 포슬포슬하게 피팅이 되는 제형이랑 이게 엄청 얇게 발리면서 자석같이 촥 피팅이 되다 보니까 밀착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써봤던 쿠션 중에 마스크 테스트 했을 때 묻어남이 가장 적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베이스를 했을 때 그런 답답함이 너무 싫어서 파데프리 하셨던 분들 혹은 묻어나는 게 너무 싫어서 밀착력을 우선시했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제형입니다. 제형 다 좋아봤자 퍼프가 똥이다? 그러면 이 제형의 시너지가 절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쓰고 있는 쿠션 중에서도 퍼프가 너무 똥 같아가지고 일부러 다른 걸 사가지고 교체해서 쓰는 쿠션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들어있는 퍼프가 퍼프 자체도 너무 좋고 이 제형과의 시너지가 너무 잘 맞아서 오히려 반대로 이 퍼프 덕분에 이 제형의 진가가 피부에 훨씬 더 탁 이게 맞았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마음에 들었어요. 아주 그냥 칭찬해. 이게 남자 쿠션으로 나왔다 보니까 이 남성분들 손가락을 고려해가지고 이 퍼프 끼우는 탄성이 진짜 좋습니다. 원래 이 부분이 탄성이 쫀쫀해야 이게 척척척척 이게 잘 발리거든요. 제가 퍼프 자체를 빨리 교체하는 편이라서 이 퍼프 자체가 너무 좋아서 이거 따로 구매할까까지 생각을 했는데 뭐다? 제 마켓으로 이걸 구매하신다? 그러면 6,000원 상당의 퍼프 3개를 끼워드립니다. 주머니에 그냥 요렇게 꽂아드린다. 이게 남성분들이 묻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니까 제형 자체가 매트한 제형으로 출시가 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매트한 쿠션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싫어해요. 조금은 윤광이 돌고 속광이 비치는 그런 쿠션을 선호함에도 불구하고 근데 제가 굳이 이렇게 매트한 제품을 추천템으로 들고 왔냐면 이게 스킨케어와 선크림의 궁합이 끝장이 납니다. 곧 있으면 이제 가을 겨울 오면서 되게 추워지면 제가 스킨케어를 좀 도톰하게 바르는 편인데 거기에 촉촉한 쿠션을 발라버리면 밀착력이 아예 떨어져가지고 마스크 같은데 완전 다 묻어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발랐던 스킨케어와 선크림의 그런 속광을 유지해주되 겉은 되게 벨벳하게 마무리가 돼서 이게 묻어남은 적은데 속은 되게 촉촉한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오늘도 이 쿠션 단독으로 발랐는데 뭔가 born to be 피부 좋아 보이는 그런 피부처럼 보이지 않나요? 자, 근데 솔직하게 이거 그냥 바른다? 저 같은 건성분들 떠요. 그래서 쿠션 바르기 전에 선크림과 스킨케어의 궁합이 정말 중요한데 이게 여기서 나온 선크림이 이 쿠션과의 궁합도가 제일 좋았습니다. 진짜 제일 좋았어요. 제가 이때까지 막 추천드렸던 에스쁘아 선크림 그것도 되게 촉촉한데 이상하게 이거랑 제일 잘 맞더라고요, 궁합이. 솔직히 선크림 별로면 이거 구성에 아예 안 넣으려고 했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랑 궁합이 제일 잘 맞아. 어떻게 데리고 가야지. 이게 백탁 현상도 없고 딱 바르면 이거 로션인데? 할 정도로 그런 수분감이 넘치는 제형이고, 그리고 남성분들 끈적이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끈적임 없이 수분감만 딱 잡아주는 그런 선크림 제형입니다. 아니, 개인적으로 선크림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담당자분이랑 이렇게 연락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담당자분, 아 발음이 안 돼. 담당자분 피셜로 쿠션은 매일 안 바르는데 이 선크림은 매일 바르고 다닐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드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여러분들한테 써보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해서 막상 샀는데 써보니까 뭐야 뜨는데? 뭐 이렇게 갈라지지라고 느끼는 우리 건성분들을 위해서 이 쿠션이랑 바르면 속광이 은은하게 비치면서 탁 찰떡 같은 피부를 연출해줄 수 있는 이 선크림을 제가 뭐다? 딜에 성공했습니다. 무려 50% 할인율로 구성에 추가 옵션으로 끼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격 할인할 때 쟁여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쯤에서 제일 궁금해하실 색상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무래도 여성분들이다 보니까 평소에 내가 피부가 하얗거나 21호 컬러를 쓴다 하면은 1호 쿠션을 쓰시면 될 것 같고, 내가 보통 22호나 23호의 컬러를 쓴다 하면은 2호가 아주 그냥 찰떡콩떡으로 잘 맞으실 색상입니다. 제가 쿠션 고를 때 그 기준에서 색상 영향이 조금 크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조금 하얀 편이라서 좀 17호나 19호 같은 좀 밝은 호수를 좀 선호하는데 왠지 남자 쿠션이다 하면 좀 칙칙하게 나왔을 것 같고 뭔가 손이 안 가는 그런 컬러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리뉴얼된 쿠션을 사용해보니까 뭔가 내추럴하면서도 거기에 살짝 화사해진 느낌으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막 하얀 컬러 발랐을 때보다 이걸 발랐을 때 뭔가 내 피부 같은데 뭔가 왜 이렇게 제 피부 좋아 보여? 이런 느낌으로 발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한 통을 다 써가는데 이거 쓰면서 느끼는 점이 약간 밝은 호수에 대한 그런 집착이 조금 깨졌어요. 제 피부톤이 한 18호에서 19호 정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보다 더 하얗다 하시는 분들이 좀 화사하게 쓰기에는 다소 아쉬울 것 같아요.
제발 이 비레디 분들, 만약 여성분들을 사로잡고 싶다.
하면은 제 0호 컬러 하나만 더 만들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저도 지금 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1호 컬러를 발랐거든요. 좀 화사하게 그래도 피부 표현이 되지 않나요? 제가 이거를 왜 born to be 피부 좋아 보이는 쿠션, 그러니까 내추럴한 뉴진스 스타일 같은 쿠션이라고 불렀냐면 제가 앞서 말했듯이 색상 자체가 너무 내추럴하게 빠져가지고 응? 뭔가 본래부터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 우리 남성분들이 두껍게 발리는 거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커버력도 웬만한 이런 잡티들은 거의 다 커버가 되고 엄청 얇게 발리는 그런 피부 표현으로 됩니다. 자, 가끔씩 썸남이 집 앞에 놀러왔다 혹은 학교 갈 때 풀 화장은 하기 싫고 눈썹이랑 립만 바르고 싶다 하는 날에 뭔가 엄청 하얀 쿠션 같은 거 바르면 약간 얼굴은 하얀데 립이랑 눈썹만 동동 떠있는 느낌, 토크쇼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이게 색상 자체가 너무 내추럴하고 딱 내 피부처럼 발려가지고 학교 갈 때 혹은 출근하실 때 정말 손이 자주 갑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갈 때 화장을 거의 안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뭔가 예의상 잡티는 가려야 될 것 같고 근데 화장을 하기 싫고 이럴 때 너무 자주 손이 가가지고 그것 때문에 제가 이게 너무 많이 썼어요. 최종적으로 이 쿠션의 강점만 딱 말하자면 되게 얇게 발리면서 밀착력이 일단 너무 좋고 지속력도 좋고 되게 내추럴하면서도 본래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피부로 너무 만들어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제 피부 보시면 막 두껍다라고 느낌 안 드시죠? 되게 얇게 안에 광도 비치면서 깔끔하게 딱 피팅되는 그런 쿠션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켓 일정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급했듯이 역대급 할인율에 역대급 추가 구성입니다. 우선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 19일부터 25일까지 총 7일간 여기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만 구매하실 수 있고 총 세트 구성으로 들고 왔습니다. 자, 세트 구성은 자석 쿠션 단품 1개에 리필 1개에 그리고 뭐다? 6,000원 상당의 퍼프를 이렇게 꽂아드릴 겁니다. 총 41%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단품 가격 하나가 29,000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리필 하나 더 주고 퍼프 3개까지 꽂아주는데 30,000원밖에 안 한다? 개혜자다. 이게 진짜 데일리용으로 학교 가거나 출근하거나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그런 쿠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인할 때 조금 쟁여놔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역대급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플러스로 무려 50% 할인율로 데리고 온 이 추가 옵션 선베이스를 단돈 10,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마침 제 마켓 기간이 이 아모레퍼시픽 뷰티 위크 기간이라고 해가지고 세트 가격의 최종 할인율은 무려 단돈 30,000원. 애매하게 1,000원, 2,000원 이렇게 붙이지 않아요. 단돈 30,000원에 깔끔하게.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이 무찌 마켓의 할인율에 뽕을 아주 그냥 제대로 뽑고 가겠다, 나 그냥 이거 데일리로 쓰려고 쟁여놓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거야말로 진짜 역대급 최대 할인율에 뽕을 다 뽑아가는 그런 세트 구성을 말씀드릴게요. 이 세트 구성에 추가 옵션 선베이스를 2개 구매하시면 자, 원가 94,000원이었던 제품을 단돈 50,000원도 안 되는 48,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게 선크림이 앞서 말했듯이 담당자분과 제가 개인적으로 이 쿠션과의 궁합도 그리고 단독으로 쓰기 너무 좋아서 역대급 할인 50%로 추가 옵션에 제가 넣어달라고 말해가지고 끼워왔기 때문에 꼭 이거는 쟁이셨으면 진짜 좋겠어요. 평소에 이 비레디 쿠션이 할인한다 하면 보통 30%로 할인하거든요. 근데 제가 40% 넘게 50% 선크림이랑 추가 옵션 퍼프까지 이렇게 증정하는 마켓을 들고 왔으니까 평소에 우리 쿠션 고민하시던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번 기회에 저 무찌 마켓을 통해서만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쿠션을 평소에 너무 잘 쓰고 너무 좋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마켓으로 들고 올 생각을 하니까 이거 제가 이 영상 찍기 한 달 전부터 진짜 되게 막 긴장되고 떨리고 막 두근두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끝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제 영상 보신 모든 분들 행복한 일만 그득그득그득하게 바라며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